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마주하는 질문 중에 하나는 사람을 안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라는 질문일 것입니다. 여러분도 여러 가지로 경험해 보셨을 줄 압니다. 오랜 세월 알고 지냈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예기치 않은 상황이 닥치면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었나, 참 몰랐다, 이렇게 말하면서 깜짝 놀랄 때가 있지요. 사람의 마음과 본질을 이해한다는 것은, 온전히 이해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한국 속담에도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는 말이 전해 내려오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우리는 사람을 온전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때때로 오해와 갈등, 실망 이런 것들을 경험하기도 하고, 이로 인해서 기대와 신뢰가 무너지고 이 때문에 겪는 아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사람을 믿으라 라는 명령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인간이 본질적으로 믿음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희 하나님을 믿어라. 거듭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도 서로 믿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라 라는 계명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사랑해야 할 대상이지 믿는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믿고 사랑해야 할 대상이지요. 여러분, 이 진리를 혼돈하거나 바꾸어 살게 되면은 끝없는 번뇌와 고통 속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상처받는 것처럼 세상에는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오해하거나 심지어 미워하고 저주하는 이들까지 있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그래요. 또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그분을 믿고 사랑하며 따른다는 것, 즉 온전한 크리스천이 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왜 그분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분이신지 깊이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지를 증거하는 위대한 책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깊이 알고 그분과의 친밀한 교제 속으로 들어가게 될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영원한 생명과 참된 만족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6장 35절에 선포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깊은 사랑과 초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내게 오는 사람은 결단코 굶주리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할렐루야. 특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당신의 본질과 사역을 명확히 설명해 주신 7가지 나는 무엇 무엇 무엇이다 라고 하신 말씀이 있어요. 이것을 영어로는 The Seven I Am Statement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 오늘 이 말씀은 단순히 육체적인 배고픔을 해결하는 그런 물리적인 음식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채우는 영원한 생명의 빵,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심을 선포하는 중요한 선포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의 영적인 갈망을 근본적으로 채우시고 영원히 만족하게 하시는 은혜로 저와 여러분을 오늘 이 시간 초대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이 초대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그 귀한 생명의 빵이 무엇인지 알고 잘 받아먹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생명의 빵이라고 하신 것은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경험했던 하늘의 만나를 떠올리게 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16장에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광야에 나왔을 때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그들의 육체적 배고픔을 채우셨습니다. 그러나 그 만나조차도 일시적인 양식에 불과했습니다. 매일 먹어도 배고픈 그런 양식이었고 또 그 양식이 아무리 신기하고 맛있다 하더라도 40년을 같이 먹었으니까 그들은 불평하고 불평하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만나와 비교할 수 없이 아주 위대한 생명의 빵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만나는 생명의 빵이 아니었어요. 만나는 육체를 위한 빵이었어요. 그분은 우리의 영적 생명을 유지하며 모든 갈망을 충족시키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늘의 참 양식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6장 48절에서 51절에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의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지만 죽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빵이 여기에 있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을 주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나의 살이다. 내 살은 세상에 생명을 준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은 단지 우리의 일시적인 배고픔을 채워주시는 그런 빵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영혼 깊숙한 곳에서부터 목말라 오는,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누구도 채워줄 수 없는 영육간의 모든 갈망을 완전히 채워주시는 분이 되신다는 진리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우리 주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왜 우리 사람들은, 우리 영혼은 이렇게 배가 고플까 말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갈망하며 만족을 찾으려고 애쓰며 살고 있다는 것을 볼 때 분명히 무엇인가 영적으로 배고픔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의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무엇을 다 가진 사람 같아도 그 속에는 무언가 불안하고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꾸 가지고 싶은 거예요. 이것을 영적인 갈망이라 그러거든요. 왜 그럴까요? 정답부터 여러분 말씀드리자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끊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장 7절은 다음과 같이 증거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코에 생명의 숨, 여러분 생기라 그랬죠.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생명의 숨, 이것을 바로 조에라 그럽니다. 이 조에. 여러분, 이 조에가 우리에게 오니 사람이 진짜 살아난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분의 생명의 숨을 인간의 영혼으로 채우셨습니다. 그러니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고 나면은 당연히 그 생명의 숨이, 생명의 호흡이 우리에게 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숨 쉴 수가 없고 배고픔이 계속 계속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은 이 땅의 어떤 것도 그 영혼의 허기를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 꼭 아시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경험합니다. 그런데 왜 그런지를 모르고 살고 있다는 것, 그게 안타까울 뿐이죠.
여러분, 그래서 시편 42편 1절에서 2절에 시편 기자는요, 영혼의 배고픔에 하나님을 찾으면서 다음과 같이 탄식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오 하나님이시여, 내 영혼이 주를 찾아 헤맵니다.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애타게 그리워합니다. 언제 내가 하나님을 만나러 갈 수 있겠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그 생명의 빵을 먹어본 사람이 먹지 않았을 때 그 먹고 싶고 배고프고 이런 걸 더 느끼는 건데, 한 번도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빵을 먹어보지 않았으니까 뭘 알아야 배가 고프죠. 그러니 모르니 엉뚱한 곳에 찾아서 엉뚱한 곳에 돈을 쓰고 엉뚱한 곳에 시간을 쓰고 엉뚱하게 사람들과 엉뚱한 사람들과 만나서 그냥 세월을 다 보내버리는 거죠. 그래요. 우리가 아무리 세상의 쾌락과 성공과 명예와 부를 다 가진다 해도 우리에게 참된 만족과 평안을 줄 수 없어요. 우리의 영혼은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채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혼의 참된 양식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당신이 생명을 주시는 빵이라고 말씀하셨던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을 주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나의 살이다. 내 살은 세상에 생명을 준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생명의 빵으로 선포하신 이 진리는요, 우리의 영혼 깊은 갈망에 대한 유일하고 영원한 답이라는 뜻입니다. 이 빵은 우리를 채우고 만족시키고 더 나아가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빵입니다. 이 빵을 먹는 자는 단지 배고픔이 사라지는 것에 그치지 않고요, 그 안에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또 감사한 것이 있어요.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시는 주님께서 너무나 감사하게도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생명으로 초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오늘 이 시간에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5장 1절 2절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너희 목마른 사람아 다 와서 마셔라. 돈 없는 사람도 와서 마셔라. 포도주와 우유를 마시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마셔라. 어찌하여 너희는 진정한 음식이 못되는 것을 위해 돈을 쓰느냐? 어찌하여 만족시켜 주지도 못할 것을 위해 애쓰느냐? 내 말을 잘 들어라. 그러면 너희가 영혼을 살찌우는 음식을 먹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생명의 빵은 누구든지 공짜로 받을 수 있다는 열린 초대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누구나가 원하면 언제든지 그리고 얼마든지 선물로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누구든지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보세요. 어떤 조건도 없어요. 공짜예요. 주님께 나오면 됩니다. 로마서 10장 13절이 또 이렇게 선포합니다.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이 생명의 빵을 값없이 나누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그분의 은혜요, 그분의 놀라운 사랑이요, 긍휼인 것입니다. 여기에 그 어떤 조건도 차별도 없습니다. 오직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5절 말씀만 실천하면 됩니다. 내 안에 있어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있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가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듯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사람이 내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으면 그는 열매를 많이 맺는다. 그러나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요한복음 15장 4절 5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우리의 삶은 생명력을 잃고 결국 메말라 버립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에 있다는 그 자체가 바로 생명의 빵을 먹고 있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부터 우리 모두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함께 거하면서 그분과 친밀한 관계 안에서 생명의 빵을 먹고 먹으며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나눈 말씀은 나는 생명의 빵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말씀 중에서 제가 구약의 만나와 연결시켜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만나는 육을 충만케 하는 빵이었지만 우리 주님은 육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을 충만케 하는 진짜 빵이었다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원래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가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 빠져서 하나님과 멀어지면 당연히 영적으로 배고파진다는 것, 큰 영적 갈망을 느낀다는 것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런 이유로 사람은 세상에 그 무엇으로도 우리의 영혼 깊은 갈망을 채울 수가 없다는 것, 오직 생명의 빵 되시는 우리 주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만족해 하시는 것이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영이 여러분 채워지지 아니하면요, 혼이 채워지지 않고 혼이 채워지지 아니하면 육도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의사들이 맨날 하는 말이 있잖아요. 뭐 병명도 잘 모르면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이 스트레스가 어디서 옵니까? 혼이 허해서 그래요. 혼이 허한 거는 영이 허해서 그런 거예요.
결국에는 영이 병들면 혼과 육이 다 병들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해결 방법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 그러니 올 2025년 오직 예수라는 우리에게 주신 이 명령이 얼마나 귀한 명령입니까? 이 놀라운 주님께서 오늘 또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얘들아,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내게로 와라. 나를 먹으라. 라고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 초대는 단순히 한 번 선택이 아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할 생명의 약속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다른 것을 찾지 마시고 오직 우리 주 예수님만을 먹으십시오. 이 세상의 헛된 것들로 우리의 허기를 채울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다. 생명의 빵으로 우리를 살리시는 예수님께 나아가서 영원히 주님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을 먹고 마시는 삶은 우리의 영혼을 영원한 생명과 참된 만족으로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양식이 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또 이를 모르는 세상 사람들에게도 올해는 많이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먹으십시오. 오직 예수님만을 먹으십시오. 참된 생명의 양식이 되시는 주님을 날마다 먹고 마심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채워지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을 먹으라. 할렐루야.